자, 안녕하세요 음바티비 여러분, 음바 화신입니다. 오늘의 유튜브 컨텐츠는 블리즈컨에서 현재 와우에 대한 소식이 전해진 만큼 와우를 복귀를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현재 레이드에서 좋은 딜러 특성 탑쓰리를 골라봤습니다. 근딜과 원딜을 포함한 탑쓰리인 만큼 요 세 개의 직업을 지금 키우시면 만렙을 찍고 레이드 가시기에 큰 어려움은 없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조드입니다. 조화두루. 드루이드 중에 가장 현재 핫한 특성 중 하나이고, 조드 같은 경우는 광딜과 단일 모두 다 적합하게 최상위권 딜을 뽑을 수 있고 이동도 용이하고 현재 레이드에서 가장 사랑받는 직업 중 한 명입니다. 그리고 귀엽잖아요. <laughs> 어쨌든 조드는 지금 딜이 엄청나게 잘 나오고 있어요. 사실상 어, 광딜을 되게 편하게 해주는 메커니즘을 갖고 있는 스킬들도 있을 뿐더러 단일딜이 엄청나게 또 폭딜이 세고, 현재 레이드 네임드상 딜을 내가 몰아야 될 때 조드도 그 역할을 해줄 수 있다는 점에서 협업과 동시에 굉장히 좋은 직업 중 하나이죠. 광딜과 단일을 모두 다 잘할 수 있다는 점에서요. 그래서 조화 드루이드가 여러분들이 첫 번째로 만약에 딜러를 키우고 싶은데 고민이 된다 그러면 무난하게 키우실 만한 직업 중 하나로 될 것 같고, 만약에라도 나중에 밸런스 버프 혹은 너프가 되어가지고 조드가 안 좋아진다 그러면 선택권이 있잖아요. 뭐 탱커를 해도 되고 힐러를 해도 되고. 두 번째로는 부죽입니다. 부정죽기인데, 죽기의 경우에는 사실 부정죽음의 기사로 키워도 되지만 나중에 부정죽음의 기사가 만약에 너프를 당해서 딜이 좀 안 좋아진다 그러면 냉기 죽음의 기사를 키우셔도 특별히 상관없을 것 같아요. 현재는 부죽이 딜이 워낙 좋기 때문에 냉죽 대신에 부죽을 많이 키우고 있죠. 부죽은 왜 키우면 좋냐면 현재 근딜 중에 가장 딜이 잘 나올 뿐더러 대마지라고 하는 공대 생존기를 하나 쓸 수 있습니다. 댐감기이기 때문에 그 어떤 근딜도 대체할 수 없는 그런 강력한 공생기를 갖고 있는 도움되는 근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키우시게 되면 부죽은 항상 공대에 그래도 한 자리 정도는 보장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것과 플러스 알파로 죽손이라고 하는 내 몹을 그냥 내 근처로 땡기는 그런 스킬도 있기 때문에 그 스킬과 대마지라면 여러분들은 레이드에서 충분히 자기의 자리를 찾아갈 수 있다. 레이드를 구직하는 입장에서는 부죽을 굉장히 많이 구인을 할 수밖에 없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더 레이드를 편하게 갈 수 있는 환경이 근딜이지만 만들어질 수 있고, 세 번째로는 경량, 사격 냥꾼입니다. 사격 냥꾼은 현재 밸런스상 사실 가장 좋은 딜러 중에 하나예요. 무적기 있고요. 이동도 좀 편하고 많은 공대에서 경량을 사실상 완전체라고 보고 있어요. 책임조도 가능하고요. 어쨌든 미션을 뭔가 수행함에 있어서 굉장히 좋은 직업 중에 하나이고, 그것과 플러스 알파로 단일도 세고 광딜도 세요.
그리고 쉽습니다. 냥꾼은 블리자드가 공식적으로 인증한 가장 초보자가 하기 쉬운 직업 중 하나이기 때문에 사격 냥꾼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사실상 좀 좋은 그런 밸런스가 현재 아닌가라고도 싶고, 현재 경량을 구하는 공대들도 계속 끊임없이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딜러를 키우실 때 사격 냥꾼을 키우셔도 충분히 레이드를 잘 즐길 수 있다라는 점에서 굉장한 메리트가 있을 거예요. 또한 무적기가 있는 원딜, 그리고 무적기라는 게 거북상을 쓰잖아요. 거북상은 법사의 얼방과는 달리 내가 무적기를 쓰고 움직일 수 있습니다. 내가 무적을 갖고 있는데 내가 무적인 상태에서 내가 움직일 수 있다? 이거는 추후의 레이드에서도 필요한 존재 중에 한 명이 꼭 될 수가 있어요. 언제나 와우 역사상 움직이는 무적기를 갖고 있는 딜러는 항상 필요했고, 냥꾼이 항상 특임조라고 하는 그런 특수한 미션을 수행하는 직업으로서 항상 활용을 했다는 점. 그래서 역사적으로도 그랬지만 앞으로도 아마 이 지금 스킬 자체가 바뀌지 않는 한 경량은 항상 레이드에서 그래도 최소 한 자리 혹은 많게는 네 자리까지 차지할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키우기 좋은 딜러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경량 키우시면 또 레이드를 잘 갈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담이지만 조드 부죽 경량은 현재 쐐기도 굉장히 잘 갈 수 있는 직업이기 때문에 파밍을 굳이 레이드에서 하지 않고 쐐기에서 하셔도 굉장히 좋은 직업 중 하나예요. 그래서 현재 이 세 개의 직업은 레이드에서도 워낙 좋지만 쐐기에서 파밍할 수도 있는, 그리고 빨리 파티를 찾아갈 수도 있는 그런 선호도가 높은 직업이기 때문에 굉장한 용이한 점들이 많다라는 거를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여기서 이만 오늘의 컨텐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그러면 좋은 와우 경험 되시고 재화하세요. 빠이염. 네.